천의 대형 풍선이 떨어져 있습니다. 지난달 10일 이후 잠잠했던 북한의 풍선 살포가 이번 달 4일부터 닷새 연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남측으로 넘어온 풍선은 약 1250개 중 430개로 추정됩니다. 북한이 이러한 풍선을 보낸 것은 올해 5월 말 이후 17차례에 달하며 이렇게 닷새 연속으로 살포된 것은 처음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탈북민 단체와 같은 민간 단체의 대북 전단 살포에 대한 대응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2kg 이상의 물체를 공중에 띄우는 것이 항공안전법 위반이라는 해석을 내놓은 이후로 일부 민간 단체는 공개적인 전단 살포를 중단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단체는 최근 비공개로 전단을 띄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의 풍선 살포가 남측에서 갈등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계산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올해 8월까지 서울과 경기도에서 북한 풍선으로 인한 피해가 약 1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북한으로의 정보 유입을 강조하는 새 통일 정책에 대해 북한이 반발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풍선을 격추하지 않고 낙하 후 수거하는 기존 방침을 유지할 계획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전단 살포는 계속되어야 한다. 오물 보낸다고 대북 전단지, 대북 방송을 겁먹고 끝낼 줄 아나? 풍선 날아오는 거 바라만 보지 말고 휴전선에서 처치할 방안이나 궁리해라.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